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좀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추천을 하거나 아니면은 추천이라기보다는 언급이죠. 네, 언급을 하거나 아니면은 기존에서 채널에서 언급했던 종목들이 요즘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욕 안 하시고, 네, 오르리라고 이제 굳게 또 믿어주시고 하시니까 주식도 <laughs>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남은 주식들도 기다리면은 괜찮게 흘러갈 것 같으니까 물려 있으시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 차례가 올 때까지 좀 지켜보시죠, 여러분. 아셨죠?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이론과 피보나치 황금비율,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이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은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조비입니다. 조비는 제가 그 농작물 관련주로 말씀드렸던 애고, 얘는 지금 뭐 파동으로 만약 보게 되면 1파, 2파, 3파 좀 짧긴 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4파라면은 4파가 1파를 뭐 좀 깨긴 했으나 요 정도의 융통성은 발휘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5파가 만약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한 번, 두 번 바닥 찍고 현재 요 저항 라인 보이시죠? 여기 바닥 지지했던 부분, 요 저항 부분을 뚫어줬다가 지지받고, 뚫어줬다가 지지받고, 다시 또 움직였다가 지지 한번 받고 매물대 뚫어주면서 상승을 해서 다음번에 박스권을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현재 볼벤이 줄어들었다가 커졌다가 반복을 하죠. 반복을 하고 다시 또 줄어들고 있어요. 줄어들고 있고 어느 정도 여기서 이제 한번 윗꼬리가 나오면서 슈팅이 나올 타이밍이 오긴 왔습니다. 오긴 왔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한번 윗꼬리에 좀 길게 달 가능성이 좀 커요. 그래서 얘는 한번 슈팅 오면은 어느 정도 이제 뭐 반절이라든지 익절을 좀 하셔가지고 뭐 물량을 좀 그 수익을 좀 챙기시는 걸 저는 권고를 좀 드립니다. 아셨죠? 지금 볼벤 상단 맞아서 어느 정도 이제 다시 하락이 나올 수는 있긴 한데, 얘가 지금 21선, 즉 중단선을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딱히 나쁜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뭐 비가 좀 많이 오면은 많이 올수록 올라갈 거예요. 얘는 장마 관련 주로 보셔도 돼요. 남해화학도 비슷합니다. 경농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일단 뭐 아직 과매수로 완전히 가지도 않았기 때문에 뭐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 오늘 연기금이 좀 팔고 외국인이 좀 팔았으나 아직까지 외국인 들고 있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비도 여러분들께서 제가 언급을 했던 당시보다는 수익 중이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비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웅입니다. 대웅은 제가 계속 뭐 홀딩하라고 했었죠. 241선 깨기 전까지는 계속 이제 한번 크게 A, B, C가 나왔다가 얘가 이제 횡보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고 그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 241선에서 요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왔다 갔다 좀 흔들면서 이제 상승을 좀 하고 있고 우상향하고 있죠. 보시면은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이 그렇게 큰 뭐 고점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거고, 이렇게 흔들면서 물량을 좀 모아가는 모습을 좀 보여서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좀 해드렸던 거고요. 지금 볼벤이 지금 다시 또 줄어들면서 일단 상한선을 맞긴 했는데, 여기서 얘가 뚫어준다면은 이제부터 상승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다시 또 박스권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 일단 오늘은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이제 캔들 모양도 예쁘게 볼벤 상한에 이제 안착을 해줬고, 동시에 일목균형표 위에도 올라왔기 때문에 얘는 긍정적으로 봐요. 저도 오늘 대웅을 들어갔습니다. 따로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언급했던 당시보다 지금 플러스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좌도 빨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이제 리뷰를 하고 있거든요. 종목별 투자자를 많이 보게 되면은 역시나 매동이 연기금에서 계속 들어옵니다. 만주 이상씩 뭔가 있는 거겠죠. 특히 지금 대웅제약에서 지금 뭐라고 하죠? 그거 투약을 이제 시작했다고 하니까 뭐 그거에 이제 여파를 좀 대웅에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그래서 매동 전혀 이상 없고요. 특히 차트 이상 없고, 뭐 RSI나 뭐 다른 보조지표들도 이상 없기 때문에 대웅은 여전히 홀딩으로 저는 가져갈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대웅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넷입니다. 우리넷은 지금 상승하다가 여기 볼벤 상단을 한번 뚫어줬다가 지금 조정이 왔죠. 제가 이 볼벤 상단 뚫어줄 때는 어느 정도 조정이 된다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니고 딱히 신경 쓸 거 없어요. 여러분들 뭐 9,200원에 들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뭐 마이너스 그렇게 크게 큰 상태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으시고요. 얘도 지금 아직까지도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뭐 너무 뭐 실망은 하실 필요 없어요. 얘는 아셨죠? 어느 정도 이제 박스권까지 횡보를 하다가 물량이 모였다 생각하면은 슈팅 한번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나와도 늦지 않습니다. 얘는 뭐 지금 여러분들께서 뭐 낙담하고 손절해야 되나 이런 고민할 그런 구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냥 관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뭐 매동 전혀 이상 없어요. 네. 뭐 오늘 외국인 좀 판 것밖에 없는데 판 것 치고 0.6% 밀렸습니다. 밀린 것도 아니죠. 그대로 우리넷도 홀딩하시고 기다려 보시죠. 그래서 우리넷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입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도 일단 볼벤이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많이 줄어들었는데 지금 이 하한을 이제 그 하한이라기보다는 그 볼벤 하단이죠. 네, 볼벤 하단점을 얘가 밑으로 뚫게 되면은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더 내려갈 수 있는데 현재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게 되면은 뭐 중단을 넘어서 상단을 다시 벌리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한번 바닥, 그리고 이렇게 두 번 길게 바닥을 좀 U자형으로 그려주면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스푸트니크 관련주로 해서 우리가 8월 정도까지도 보는 애기 때문에 지금 아직 6월 초입니다. 6월 초라서 아직까지도 한 달이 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물을 타시기보다는 시간적 여유를 두고 얘가 현재 여기서 횡보를 좀 많이 한다라고 느껴진다면 그때 물을 타도 늦지 않으니까 지금은 그냥 관망을 하고, 아, 오늘 또 횡보하는구나, 오늘 또 조금 내리는구나, 근데 우리가 생각했던 마지노선까지는 깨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 정도까지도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그래서 지금 약간 물탈 시기가 맞긴 한데 지금 약간 좀 도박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은 물을 섣불리 안 타고 일단 좀 기다릴 것 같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네. 종별 투자자 봐도 뭐 문제 없어요. 네. 문제 없고 그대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성 ENG입니다. 신성 ENG는 그 우리 태양광 관련주죠. 요즘 이제 갑자기 그린 뉴딜 애들이 각광을 많이 받고 있어요. 풍력, 그리고 태양광 이런 애들이 수급이 다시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성 ENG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뭐 1파 이렇게 2파면 3파 연장 나왔다 쳐도 지금 4파가 나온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이 정도 4파라고 치면 이제 얘가 5파가 나온다면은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타이밍이고요. 얘는 제가 241선에서 반등 나올 걸 예상을 해서 한번 물을 타봐라 라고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드렸습니다. 진짜예요. 네, 분명 드렸어요. 그래서 얘는 반등 나오면서 현재 볼벤 중단, 즉 21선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오늘 거래량 나오면서 4% 이상 상승을 해줬고, 특히 기준점도 넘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다 하더라도 파동 자체가 하나, 둘, 뭐 셋, 넷, 다섯 번이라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여러분. 네, 이제 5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신성엔지는 뭐 지금 보조지표들도 완전히 최고점에서 나오는 그런 상황은 아직까지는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매물대가 3250 기준으로 해서 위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강력한 호재가 아닌 이상은 좀 뚫어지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뭐 길게 보는 그린 뉴딜은 원래 길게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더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평단이 어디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한 3200원 정도 부분이실 것 같은데 뭐 10% 이내니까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보시죠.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네, 매동 괜찮잖아요. 여러분. 금투 매동, 연기금도 들어오고 네, 매동 나쁘지 않죠? 그러면은 매동 나쁘지 않고 뭐 캔들 나쁘지 않고 차트 반등 나오는 차트고, 그러면은 지금 뭐 손절할 필요 전혀 없죠. 그래서 일단은 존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성이엔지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SNT홀딩스입니다. SNT홀딩스도 제가 자주 언급을 했던 종목인데, 얘는 지금 뭐 여기가 1파라고 치면 2파겠죠. 그러면은 지금 3파 중이거나 아니면 3파가 좀 짧게 나오고 4파 다음에 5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그래서 뭐 5에 여기가 5에 1이고 5에 2고 5에 3이고 5에 4고 이제 5에 5가 나온다면은 전고점은 일단 넘을 수 있겠죠. 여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보시면은 curved handle 모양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컵 이죠? 거래량 나와줬죠. 그리고 바닥은 거래량이 거의 없고, 그리고 with 나오면서 반을 깨진 않았죠. 그리고 거래량 없죠. 그리고 핸들만들로 올라가면서 거래량 나와줬죠. 근데 지금 컵에 여기 상단 부분에서 일단 저항을 맞긴 맞았어요. 근데 얘가 컵 width로 완전히 나오려면은 상승을 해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뭐 지금 제가 언급했던 거 대비해서 여러분들 뭐 수익 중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도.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 그릇에 맞게 네, 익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로서는 얘가 뭐 지금 상단을 맞긴 했으나 굉장히 뭐 골뱅이 거리도 짧고 해서 저는 거리를 벌리면서 어느 정도 상승을 더 할 거라는 예상을 좀 해봅니다. 틀리면 어쩔 수 없겠지만 일단 뭐 지금 차트 자체는 굉장히 이뻐 보여요. 이뻐 보이고 뭐 5일선 위에 있고 21선 위에 있고 다 골든 크로스 나왔고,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 보면은 뭐 오늘 기관이 좀 팔긴 했으나 외국인이랑 개인이 좀 받쳐주면서 뭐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SNT홀딩스도 얘가 cupid가 나오는지 한번 다 같이 지켜보시죠. 그래서 SNT홀딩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리엔트바이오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는 이제 정치 관련주죠. 테마주죠. 테마주. 대선 테마. 이재명 이제 관련주로 보시면 되고요. 얘는 1, 2, 3, 4, 5가 나오고 A, B, C 또는 A, B, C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B, 제가 만약 B가 1750만 뚫어주면 얘는 2000 정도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계속 1750 여기 저항선을 못 뚫어주고 있어요. 계속 못 뚫어주고 있고 오늘 뭐 한 1745까지 정도 갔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얘가 내려가도 21선, 즉 생명선이라고도 하죠. 21선 그리고 볼밴 중단을 안 뚫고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고요. 얘는 뭐 지금 이 상태에서 횡보를 한다면은 <clears throat> 좀 가지고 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요즘 제가 목이 갑자기 또 안 좋아져서 중간중간 끊고 있는데 이해를 좀 해주세요, 여러분. 네. 그리고 거래량 터졌을 때 횡보를 해도 거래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또 긍정적이고, 그리고 하한선이 241선 다시 골든 크로스 하면서 올라와 준 거 긍정적이고, 그리고 일목균형표 위에 있는 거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뭐 종목별 투자자 보면은 뭐 외국인이랑 이제 기관이 좀 털긴 했는데 턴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게 뭐 내리거나 한 게 없어서 일단 아직까지도 외국인 물량이 좀 들고 있는 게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를 만약에 정리하실 거면 여기 중간 21선 있죠. 21선을 기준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일목균형표 기준으로 해서 이 라인을 만약에 깨게 된다면은 손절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손절해봤자 여러분들 평단 본절 아니면은 마이너스 1, 2%입니다. 그 정도면 손절해도 무방해요. 나중에 마이너스 10%, 20% 되는 것보다 빠른 손절이 오히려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 매번 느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리엔트바이오는 제가 말씀드린 구간 잘 지키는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트바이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유니슨입니다. 유니슨도 뭐 신성이엔지와 마찬가지 그린 뉴딜 관련주로 해서 풍력으로 엮이는 주죠. 우리의 EXT도 풍력으로 엮이는데 얘도 굉장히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우리가 손절을 진짜 할 뻔 했는데 일단 241선에서 완전히 깨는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한테 홀딩하라고 말씀드렸고, 뭐 여기서 1파 나왔다 치면 2파, 3파, 4파 나오고 5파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얘가 굳이 5파가 아니어도 돼요. 뭐 비파라 해도 일단 6,000원 정도까지, 5,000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현재 긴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져줬고 어느 정도 물량 처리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241선에서 딱 반등이 또 나왔죠. 그리고 특히 요 볼밴 상한을 뚫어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양봉이 살짝 낮게 나올 수도 있어요. 낮게 나오면서 볼밴 기다려주면서 타고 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유니슨은 여러분들 지금 평단 아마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아마 이때 아마 사신 것 같은데 거의 본절이실 거예요. 지금 본절 아니시면은 살짝 약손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익절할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뭐 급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특히 매동 보면 유니슨 외국인 물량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사고 있고요. 지금 종목 상세 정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상세 정보 보면은 신용 비율 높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시가총액 5,600억 정도고 뭐 1조가 될 것도 아니고 얘는 한 20, 30, 20% 30%만 올라도 감사합니다 하고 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솔직히. 네. 재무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한번 슈팅 더 나오게 되면은 좀 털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 어쨌든 고생하신 만큼 수익이 좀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니슨 지금 특이사항 없으니까 그대로 홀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니슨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뭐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될 수 있는데 3파가 좀 너무 짧긴 해요. 그래서 저는 1파, 2파, 연장 3파, 4파, 5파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큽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가 5파라고 하더라도 얘가 A라면 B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으로 나오진 잘 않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ascending triangle로 이렇게 나올 확률이 큰데 일단 얘는 38.2%도 벗어났고 61.8%도 거의 벗어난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 그럼 얘는 B가 아니고 5일 확률이 더 크겠죠. 그리고 신성델타테크는 회사 자체가 나쁜 회사도 아니고 우리 LG에너지솔루션 관련주로 해서 상승할 수 있는 여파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현재로서 약간 볼륨이 줄어들면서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올 수 있겠지만 21선을 깨지 않는 이상은 문제가 없고요. 현재 뭐 횡보 중이죠. 횡보 중이고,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투자자 봐도 기관들이 쭉 사다가 오늘 매동 없죠. 네, 이상 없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팔지 않았으니까. 오늘 외국인 8,000주밖에 안 팔았습니다. 거의 거래량 없는 거죠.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은. 그래서 일단 얘도 길게 보면 좋은 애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그대로 일단 홀딩 하시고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신성델타테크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